5월 9일 오늘의 대장주. 자, 오늘은 비도 내리고 증시도 그렇게 좋지만 않았습니다. 코스피는 0.09%, 코스닥은 0.97% 하락했습니다. 오늘 저희 종목 중에서 상한가 간 종목은 폴라리스AI파마, 그리고 상한가 근처까지 간 종목은 LK삼양, SK케미칼, 파로스아이바이오입니다. 그리고 폴라리스AI파마는 상한가를 가긴 갔지만 마지막에 급등을 해서 올라간 거라 저희 프로그램에 나온 상한가로 치진 않는데 오늘 뉴스가 뭐가 있는지는 보겠습니다. 폴라리스AI파마가 상한가를 찍은 이유는 폴라리스 오피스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9일날 폴라리스 오피스는 글로벌 AI 컴퓨팅 선도 기업인 엔비디아의 파트너 프로그램 커넥트에 공식 선정됐다고 밝혔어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폴라리스 오피스는 그룹 내 제약 전문 계열사인 폴라리스AI파마와 함께 개발 중인 AI 모델 에스카다 포 파마에 대해 엔비디아의 첨단 기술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그 영향으로 오늘 파로스아이바이오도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했는데요. 엔비디아가 지난해 전주기 AI 신약 개발 플랫폼 바이오니모를 출시했는데 최근에는 가속 컴퓨팅 기술 등을 활용해서 분석 속도 제고 등 고도화를 완료했습니다. 파로스아이바이오는 2023년도 엔비디아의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 인셉션에 참여해서 바이오니모 사용 권한을 받았어요. 그 영향으로 오늘 엔비디아의 신약 개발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것이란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SK케미칼은 올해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243억 원으로 잠정 집계되면서 흑자 전환했다고 공시를 했어요. LK삼양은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우주기업인 스페이스X가 우주선 스타쉽의 발사 횟수 확대에 대한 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관련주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스타쉽의 연간 최대 발사 횟수는 종전에는 5회였는데 이게 25회로 늘어난 거예요. LK삼양은 위성 스타트업 텔레픽스와 함께 AI 기반 영상 항법 시스템을 공동 개발했고요. 이 시스템은 우주선이 별과 행성의 위치를 추적하고 자율적으로 속도와 위치를 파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해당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별 추적기는 오는 6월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에 실려 우주로 발사될 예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종목들 뉴스 좀 봤고요. 여러분 이번 주말 푹 쉬시고 우리 월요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